흔히들 종교와 과학은 양립할 수 없는 평행선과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뉴턴부터 아인슈타인에 이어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과학자들이 성경 속 창조 질서를 믿고 있습니다.
크리스천 과학자들이 마련한 생명 우주 캠프에 다녀왔는데요. 과학과 신앙이 함께하는 특별한 교육 현장이었습니다. 이현지 기자입니다.
경기도에 위치한 한 연구센터. 생명공학자, 천체우주학자 등 유수의 과학자 강연에 학생들이 눈을 반짝입니다. 언뜻 보면 일반적인 과학 교육 캠프 같지만 조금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성경 말씀이 생명우주 캠프의 핵심 주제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과학교육 과정에서 당연시 받아들여지고 있는 진화론에 반박합니다.
진화가 없으면 공부를 못하게끔 교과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다윗의 물맷돌 같은 그런 무기를 하나 선물하고 싶었어요.
이어진 실습 시간, 생명공학자의 안내에 따라 간단한 유전자 실험에 돌입합니다. 유전자 가위로 대장균 디엔에이를 자르고 겔 전기 영동 실험으로 전류를 흘려보내 잘라낸 디엔에이를 눈으로 관찰합니다. 작은 유전자 하나에도 복잡하고 섬세한 규칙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유전자 한 개가 만들어지는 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학생들이 배우게 되면요, 진화에서 얘기하는 저절로 모든 생명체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이 얼마나 정말 허구인지를 잘 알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진화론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는 것이야말로 맹목적인 믿음이라 말하는 생명우주 캠프. 프로그램은 특히 교과서에서 다루는 생명진화 이론, 빅뱅 이론 등 우주 초기 이론의 의문점을 제시합니다. 우주나 생명의 기원은 지금까지도 다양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무도 실체를 알 수 없는 분야인데 비해 일반적인 교육과정에서 지나치게 단정짓고 있다고 우려합니다. 이러한 교과 내용은 크리스천의 정체성 혼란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진화를 믿고 난 창조를 믿어야 하는데 이런 의견 대립이 있을까 많이 두려워요.
그리고 신앙을 가진 우리 아이들이 성경에서 배운 것과 실제로 학문적이나 세상 나가서 배우는 것들의 어떤 이 모순, 갈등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흔히 과학과 성경은 대척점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현대 과학의 최전선에는 수많은 크리스천 과학자가 활약하고 있습니다. 우주와 생명의 신비에 한 발자국 다가갈수록 과학자들은 모든 우주의 질서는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로 이루어졌음을 고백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과학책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안에 잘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해하는 과학과 상당히 비슷한 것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고요. 겸손함을 가지고 어, 이 과학을 보고 또 겸손함을 가지고 성경을 보게 되면, 아, 이 세상이 뭔가 하나님의 창조적인 질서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거듭된 연구와 지적 탐구를 통해 깨달은 창조 질서에 대한 믿음을 과학적 실증을 통해 대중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christian 과학자들. 올해 이월 탄생한 생명우주 캠프는 한국기독교 문화사업단이 주최하고 경희대 기독인 교수회 등이 후원하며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시험을 위해서 배웠는데 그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진화론이 과학적인 이야기가 아닌지 이런 걸 설명해 주셔서 좋았어요.
생명우주 캠프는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 성도들을 대상으로도 운영하며 창조세계 비전 트립 등 christian 과학자 양성을 위한 중장기적인 교육 프로그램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